자, 여러분 준비됐나요?
네.
네. 자, 그럼 이 시간에는 시험 시간 삼십 분인 새우볶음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새우볶음밥의 지급 재료를 확인하겠습니다. 삼십 분 정도 불린 쌀 백오십 그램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작은 새우살 삼십 알 삼십 개 정도, 네, 달걀 한 개, 청피망 삼분의 일 개, 당근 이십 그램, 네, 대파 어, 육 센티미터 길이로 한 토막이고요. 식용유 오십 밀리리터 하고 소금 오 그램, 흰후추가루 오 그램이 주어졌습니다. 자, 다음은 새우볶음밥 조리하기 전 반드시 숙지해야 하는 요구사항입니다. 첫째, 새우는 내장을 제거하고 데쳐서 사용하시오. 둘째, 채소는 영 점 오 센티미터 크기의 주사위 모양으로 써시오. 셋째, 부드럽게 볶은 달걀에 밥, 채소, 새우를 넣어 질지 않게 볶아 전량 제출하시오. 이거는 이제 이십이 년도부터 바뀐 요구사항이거든요. 그래서 이 세 번째에 있는 요구사항을 잘 준수해서 네, 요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아, 그러면 우리가 밥을 안치기 전에 뭐부터 해야 될까요? 새우 데칠 물을 먼저 올려놔야 되겠죠. 그래서 냄비에다가 자, 물을 넣고 불을 켜주세요. 새우의 내장을 먼저 제거하겠습니다. 이 새우의 내장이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어요. 보이는 거 위주로 해서 이렇게 이쑤시개를 이용해서 내장을 제거하면 되겠습니다. 등에 있는 내장을 이렇게 이쑤시개로 제거해 주세요. 시험장에 가면 긴장이 돼서 내장 제거하는 것도 네, 달달 떨면서 아마 하게 될 건데요. 그래도 보이는 내장은 확실하게 제거를 해줘야 합니다. 보이는 내장도 이렇게 너무 힘을 주어서 꺼내다가 보면은 끊어지거든요. 살살 힘 조절 잘해서. 자, 내장을 제거한 새우를 데치겠습니다. 소금을 약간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새우를 이렇게 넣어주고 <laughs> 이렇게 살짝 데쳐주면 되겠습니다. 네. 체에다가 맞춰주고. 자, 냄비를 얼른 닦아주세요. 자, 새우를 데친 다음에 냄비를 깨끗하게 닦고 다음에는 뭘 해야 되냐? 밥을 해야 됩니다. 밥을 지어 보겠는데요. 어, 이렇게 삼십 분 정도 불린 쌀이 주어졌는데 계량컵이 꼭 아니어도 네, 지금 보니까 아, 요 볼에 삼분의 이 정도의 네, 쌀로 이렇게 계량이 됩니다. 그러면 요 쌀을 그대로 냄비에 넣고요. 물을 얼만큼 넣어야 될까요?
네, 동량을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어, 새우볶음밥에서 중요한 거는 밥을 보슬보슬하게 지어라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동량에 물을 넣고 뚜껑을 닫고요. 불을 네, 처음에는 센 불로 하다가 어, 조금 시간이 지나면 어, 보글보글 끓겠죠. 그러면서 이제 거품이 뚜껑 밖으로 나오기로 하는데요. 그럴 때 바로 불을 약불로 줄여서 한 오 분 정도 뜸을 들인다. 뜸을 들인 다음에 너무 이게 찰기가 있는 밥을 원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바로 이제 한 오 분 정도 됐다 싶으면 뚜껑을 열고 밥을 뒤적여서 섞어 놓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새우볶음밥의 어, 재료가 그렇게 복잡하지 않으면서 밥을 얼마나 잘 짓는지, 그 다음에 이제 부재료들을 어, 어떻게 손질을 잘 하는지 이런 걸로 평가를 하니까 어, 밥 잘 짓는 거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호화는 시키되 호화, 밥이 잘 퍼지되 끈기가 많지 않은 밥으로 지어라 라고 하는 거가 되죠. 그래서 어, 밥 한다라고 하는 거를 잊지 말고 어, 이제 또 재료를 준비해 보겠습니다. 먼저 여기에 보니까 달걀이 있어요. 달걀, 네, 풀어주겠습니다. 달걀에 소금을 약간 넣고요. 그냥 풀어주세요. 흰자, 노른자. 어, 알끈이 오, 유달리 눈에 막 크게 띄네. 그러면 이런 거로 이렇게 해서 꺼내서 제거해주면 되고요. 데친 새우도 옆에다 이렇게 놓아두고요. 어, 지금 네, 김이 모락모락 나네요. 그러면 불을 줄여서 약한 불로 뜸을 들여준다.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대파가 주어졌는데요. 대파는 일단 이렇게 해서 살짝 발라주고, 여기에 보면은 아무래도 어, 아깝기는 하지만 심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 심 부분은 분리를 하고요. 여기 보니까 막도 있네요. 자, 여기서 요구사항이 몇 센치로 써놓은 거였죠?
영 점 오.
영 점 오지요. 그래서 파도 이렇게 해서 일단 종으로 세로로 영 점 오 정도로 칼집을 넣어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그대로 꺾어서 썰어주면, 그 다음에 이제 당근을 썰겠습니다. 자, 당근 네, 몇 센치로?
영 점 오.
영 점 오 정도로. 당근은 썰기가 길이가 아니어가지고 좀, 어, 우리가 아무리 그래도 규격은 어느 정도 맞춰줘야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자, 청피망 썰어 보겠습니다. 자, 청피망 가운데 심 좀 이렇게 제거를 해주고요. 이 부분 잘라주고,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영 점 오 정도. 아깝죠? 네, 이렇게 해서, 어, 새우볶음밥에 들어가는 재료들을 다 썰어서 준비했습니다. 밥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 뚜껑을 열고, 네, 밥이 잘 되었는지 보는데요. 어, 이 밥이 호화가 잘 됐는지 안 됐는지는 뭘로 알 수 있을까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한번 손으로라든가, 네, 한번 눌러보세요. 그러면, 어, 호화가 잘 됐다 안 됐다가 딱 판단이 되죠. 이 상태에서 밥을 풀어놓으세요. 밥이, 네, 이렇게 잘 되었습니다. 풀어서, 어, 얘가 이제 계속 뜨거우면은 뭐랄까 좀 서로 달라붙는 경향이 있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서 풀어가지고 우리가 볶음밥을 후다닥 볶아줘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그릇에다가 퍼 놔주세요. 자, 고슬고슬한 밥도 되었고요. 네, 양념도 이렇게 소금, 흰후추, 식용유까지 확인 다 됐으니까 이제는 볶아보겠습니다. 팬에다가 두 큰술 정도 여유 있게 넣어주세요. 자, 넣고요. 식용유를 두 큰술 정도 넣은 다음에, 자, 먼저 뭐를 해야 될까요?
달걀.
요구사항에 보면은 달걀을 먼저 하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렇게 풀어놓은 달걀을, 네, 해가지고 스크램블 에그 하듯이 이렇게 휘휘 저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한, 뭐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익었다. 백 퍼센트는 아니고요. 자, 여기에다가 뭘 넣어줘요?
밥, 채소, 새우.
네, 밥 채소인데 여기서 파 먼저 좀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밥도 같이 넣어주고, 달걀을 쌀알 크기, 밥알 크기 정도로 이렇게 해서 달걀 부분, 밥을 으깨는 거는 아니고요. 밥을 퍼주지 말고 달걀을 약간 이렇게 쳐줘가면서 볶아주세요.
그 다음에 뭘 넣어줄까요?
당근, 피망.
네, 당근. 피망은 조금 이따. 자, 피망은 한 박자 늦게 넣고 볶아주겠습니다. 순서가, 피망을 왜 한 박자 늦게 넣을까요?
색깔이 좋은데?
네, 색 선명한 녹색을 위해서. 자, 그러면서 여러분들 밥 볶다가 어, 밥알이 이렇게 조금 이렇게 와달와달와달 잘 안 떨어지는 것 같다 싶으면 식용유 요령껏 밥알을 어, 으깬다라는 생각을 가지면 안 되고 또릿또릿 해야 된다. 밥알이 나달나달 떨어지게. 자, 어느 정도 잘 털어졌어요. 그러면 우리가 넣어야 될 게 있죠? 청피망하고 새우살하고 그다음 소금, 간을 해야 되니까 한 삼분의 일 작은술 정도 이렇게 넣어주고요. 후추, 흰후추 좀 넣겠습니다. 골고루 소금이 녹을 정도, 섞어질 정도로 이렇게 볶아줍니다. 당근은 당근색으로, 청피망은, 청피망은 예쁜 네, 피망 색깔 녹색으로 잘 이렇게 해서 볶아줬어요. 예쁘죠? 당근은 당근색, 그 다음에 네, 청피망은 청피망색, 노랗지 않게. 그래서 어, 청피망을 조금 한 박자 늦게 넣어서 볶아준다. 마무리는 소금과 후추로 한다 라고 하는 거. 네. 자, 그리고 이제 담아보겠습니다. 먼저 이런 볼에다가 새우를 이렇게 해서 좀 몇 개 모아 놔주세요. 밥 속에 감춰질 수 있으니까, 새우볶음밥이니까 새우가 조금 보이게. 자, 이렇게 넣어놓고 밥을 살짝 살짝만 눌러주세요. 너무 꼭꼭 누르지 말고.
자, 그래서 접시 중앙에 엎겠습니다. 자, 여기 새우랑 네, 이런 데를 살짝 어, 뭐랄까 너무 이렇게 꽉 힘을 줘서 아, 압력을 가했다라고 하는 느낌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살짝 풀어준다라는 생각으로 한번 정도 이렇게 젓가락으로 터치 한번 해주세요. 네. 아, 너무 맛있겠다. <laughs> 그쵸? 이렇게 해서 맛있는 새우볶음밥을 완성했습니다. 네, 여러분 수고 많이 했습니다.